세 내각의 크기 중 가장 큰 각을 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. 삼각형에서 가장 큰, 큰 각은 가장 큰 변에 마주보는 각이 가장 커요. 그렇지 않니?
네.
어, 가장 긴 변에 마주보는 각. 자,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A 대 B 대 C 아님?
네.
이게 사인 법칙에서 나오는 내용이잖아. 그죠? 맞죠?
네.
자, 하나가 칠 케이. A라고도 안 쓸게요. 나머지 하나는 팔 케이. 나머지 하나가 십삼 케이야. 이렇게. 그죠? 그러면 가장 큰 각은 이 각 아니겠니?
그쵸.
돼요. 얘를 세타라고 합시다. 그럼 여기서 코사인 세타를 구하면 특수각으로 딱 나올 거예요.
네.
보기가 특수각 아니야. 하나 빼고. 특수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코사인 세타는 이 곱하기 양옆에 두 변. K는 그냥 안 쓸게요. 어차피 나눠 떨어지니까. 제곱의 합 사십구, 육십사 마이너스 일, 일육구. 자, 그러면 이칠팔 분의 이게 일일삼이고 일육구 해주면 오십육 마이너스 오십육이죠. 칠, 팔은 오십육 아니야.
네.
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네요.
네.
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. 세타가 얼마일까요?
백이십.
백이십 도. 많이 나왔었거든 이거 백이십 도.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거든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거는 얼마냐? 이거 백이십 도예요. 이걸 알아야 돼요. 백이십 도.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. 됐습니까?
네.
네.